안녕하세요. kbs 사십삼 기 성우 오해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에 대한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음, 그냥 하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저희 동기들한테 저에 대한 질문을 몇 개 받아왔습니다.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질문입니다. 한혜원 씨가 머리카락은 왜 기르시나요? 라고 질문해 주셨네요. 어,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. 원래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시도해보는 성격입니다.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 하고 후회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거든요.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. 한 번도 실수한 적이 없는 사람은 한 번도 새로운 것에 도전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다. 네. 이 외에도 도전에 관한 격언이 참 많은데요. 어, 미국의 변화심리학자 앤서니... 네, 두 번째 질문입니다. 최근 재미있게 본 영화가 무엇인가요? 서정익 씨가 하신 질문인데요. 음, 최근은 아니지만 작년 말에 개봉한 보헤미안 랩소디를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. 원래 퀸 팬이어서 굉장히 기대하던 영화였는데 팬으로선 프레디 머큐리 말년의 모습도 좀 조명을 해줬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도 남습니다. 아, 프레디 머큐리의 유작인 이누엔도 앨범을 녹음할 당시의 일인. 세 번째 질문입니다. 김용석 씨 질문인데요. 원래 화가 많으신가요? <laughs> 아, 이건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요. 저는 원래 화가 별로 없는 성격이라서요. <laughs> 화 잘 안 냅니다. 네, 마지막 질문입니다. 방시우 씨가 하신 질문인데요. 성우가 된 뒤에 가장 기억에 남는 연기는 무엇인가요? 어, 저는 제가 성우가 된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저와 상반된 인물을 연기할 때 참 뿌듯한 게 있더라고요. 굉장히 어렵기도 하지만 하고 나서 성취감도 있고 배우로서 쾌감도 느끼고요. 아, 그래서 제가 한 연기 중에서 정말 저와 너무 다른 인물이라서 힘들었던 그런 연기들을 모아봤습니다. 한번 들어보시죠.
야, 이 말로 미쳤어! 야, 차 안 보여! 아! 소리 안 들려! 이거 아주 야!
어떻게 되시는지.
그런 거는 네 화면에 다 뜨잖아요. 내가 뭐 하는 X지. 아니 빨리 사람 보내달라는데 뭘 그냥 꼬치꼬치 캐묻고 야, 야, 이 너 내려봐, 이 야! 이 어디다 대고, 이 야야야야, 차 세우고 내려보라고 이 새끼.
고객님.
어, 야, 야, 뭐? 야, 이씨, 야 방금 들었지? 야, 네가 민기적 되니까 내가 욕 먹은 거 아니야, 이씨. 아, 그러니까 빨리 사람 보내라고, 이 새끼야!
저는 원래 화가 별로 없는 성격.